2022 LCK 스프링 1라운드 담원기아가 한화생명을 2대0으로 완파하고 2연승 시즌 3승을 달성하며 단독 3위에 올라섰습니다. 멤버 전원이 체급 차이를 보여주었으며 1세트 올라프, 2세트 리신으로 캐니언의 날카로운 갱킹이 돋보였습니다. 이날 POG로 선정된 캐니언은 다음 경기 상대인 T1이 최근에 엄청 좋아 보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를 펼치겠다고 말했습니다. 롤드컵 준결승 이후 다시 만나게 되는 T1과 담원기아의 맞대결은 1월 30일 일요일에 펼쳐집니다. 쇼메이커가 한화생명의 카리스를 상대로 압도적인 미드 격차를 보여주며 클래스를 증명했습니다. 1세트 빅토르로 100개 이상의 CS 격차를 벌리며 승리를 이끌었고 2세트는 르블랑으로 카리스를 숨도 못 쉬게 만들었습니다. 쇼메이커는 덕담과 함께 no death로 경기를 마무리했으며 LCK 통산 200승까지 달성하며 이날 승리를 자축했습니다. 또한 브라질 언론에서 발표한 리그 오브 레전드 2대 슈퍼스타로 페이커와 함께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1승 4패 최하위 팀 간의 맞대결이었던 프레딧 브리온과 광동 프릭스의 대결에서 프레딧 브리온이 짜릿한 승리를 거두며 시즌 2승을 달성했습니다. 이날 승리로 광동은 리그 10위로 떨어졌으며 프레딧 브리온은 2승 라인에 합류하며 중위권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팀 성적이 최하위로 떨어지자 프레딧 브리온이 선택한 변화는 소드 최성원 선수의 출전이었습니다. 무려 653일 만에 LCK 복귀전이었으며 기인을 상대로 라인전에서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경기 중후반부터는 노련한 경기 운영을 보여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1, 2세트 모두 소드가 넥서스를 파괴하는 모습이 나왔으며 한타와 팀콜에서 자신의 강점을 발휘했습니다. 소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짜릿한 느낌이며 뜻깊은 복귀전을 한 것 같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광동 프릭스가 처참한 경기력으로 무너지며 리그 5패 단독 10위로 떨어졌습니다. 경기 내내 라인전에서는 우세를 보였지만 중후반부터 한타 잡는 구도에서 실수가 이어졌으며 1세트에서는 장로와 바론까지 먹고도 한방에 무너지며 역전패하고 말았습니다. 2세트 역시 잘 큰 기인의 그레이브즈를 제대로 활용 못하고 팀콜이 어긋나면서 우물쭈물 거리다가 허무하게 패배했습니다. 라인전에서 이겨도 운영이 도저히 되지 않으며 팀원들 간의 호흡도 전혀 맞지 않고 시야와 포지션 그리고 한타를 위한 구도 설계는 처참한 수준이었습니다. 엘림의 정글은 여전히 답답하고 정교하지 못했으며 여러 차례 실수하는 장면까지 실전에서 자기 플레이를 못하는 느낌이었습니다. LCK top laner 최상의 지표를 보여주던 기인은 이날도 소드를 상대로 라인전은 압도하는 모습이었지만 팀파이트에서는 여전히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기인이 라인전을 이기고 시작해도 다른 라인에서의 확실한 이득은 보기 힘들었으며 후반에는 오히려 어이없이 잘리는 모습을 보여주며 순식간에 분위기가 넘어가는 상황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경기 후 기인의 표정에서 알 수 있듯이 뜻대로 경기가 안 풀린다는 느낌이었으며 기인과 나머지 팀원의 따로 노는 듯한 포지션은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과제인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해서는 감코진 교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해야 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선수 보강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감코진 변경으로 선수들에게 자극을 주거나 구단 분위기 전환이 필요하다는 내용이지만 이제 1라운드인데 감코진 교체는 오히려 분위기를 더 망칠 수도 있다며 스프링까지는 지켜봐야 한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DRX가 3연패 이후 팀의 리더인 데프트가 선수들만 모아서 서로 마음에 있는 이야기 속 시원하게 해보자고 제안을 했고 그 이후 팀 분위기가 살아나면서 2연승한 사례가 있는 만큼 광동 역시 팀원끼리만 모여서 진솔한 대화를 통해 의기투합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광동의 상황이 더욱 암울한 것은 남은 경기들이 강팀과의 대진이라는 것입니다. 담원기아 농심 레드포스와의 대진이 이어지며 불행 중 다행은 2주간의 휴식기를 가지기 때문에 빨리 문제점을 해결해서 1라운드 남은 경기에 나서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